야, 날씨가 끝장납니다. 임 부장님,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응? 습한 데 있다 건조한 데 오니까 눈이 뻑뻑하다.
<laughs>
근데 이번에 냐짱 오기로 했잖아? 그 전에 내가 남미를 가고 싶어 했잖아.
<laughs> 네, 네.
남미로 가려고 결정을 거의 했었거든?
네네네.
80%를.
네.
근데 남미 가기 전에 잠깐 여기 냐짱을 한번 놀러 와보자 해서 그때 왔었잖아?
네.
근데 싱싱이 냐짱이 너무 좋다고 그래서 온 거지.
아, 남미를 가기로 한 것도 우리가 무언의 협의가 된 사항이었나요?
협의 필요 없지. 나는 가고 싶어서 가니까.
<laughs> 저는 남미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요.
아니, 네가 안 좋아하면 나는 가니까.
<laughs> 그래서 어쨌든 여기 나트랑에 내려와서 저희가 이제 4월 달부터 살기 위해서 이게 준비를 하러 지금 내려왔습니다. 그죠?
근데 집을 지금 구하려고 하니까 구정 전에 우리가 왔었잖아.
네. 네.
근데 구정 전에 가격하고 지금 또 막 여행이 풀린다고 얘기하니까 집값이 약 500만 동이 올라버린 거야.
네. 네. 아, 한 25만 원 정도가 이제 차이가 나네요. 네.
또 이제 1년 모이면은 큰 돈이니까.
네.
그래서 지금 빨리 알아봐야 돼. 빨리 계약을 하고 가야 돼.
아, 지금 빨리 알아봐서 어제도 지금 잠깐 알아봤는데 영상을 찍기는 했는데 어제는 이제 뭐 이런저런 얘기는 못했고 사람들이 좀 거리가 있는데요 그랬는데 5분도 안 걸렸어.
5분도 안 걸려.
오토바이 타고 한 5, 6분 정도 걸리고 여기 시내에서는 뭐 조금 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충분히
한 5, 6분? 자전거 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야.
자전거 타고도 뭐 이동 가능할 정도의 거리로 지금 집을 보고 있습니다. 거기가 신도시라고 하는데 거의 이제 신축들이고 여기 보시면 이런 주택들은 약간 예전에 지어진 이제 구 건물들인 거고, 요즘 지어진 거는 요거보다 낮은 대신 조금 낮고, 하여튼 좀 새 건물들입니다. 가격이나 이런 건 어때요? 하노이에 비해서?
하노이에 비해서 훨씬 싸지. 한 3층짜리가 지금 주택이 신도시 쪽에는 한 1,700만 동 정도 하니까.
1700만 동, 1700만 동이면은 한 85만 원 정도.
어,
하노이에서는 그 정도 하려면 최소한 3천만 동, 4천만 동 넘어가죠.
그치.
그죠? 좀 좋은 데로 하면 5천만 동, 6천만 동까지 가고, 그죠?
어디 단지 그 주택이 얼만데?
그게 지금 6천만 동에서 7천만 동, 물론 뭐 조금 크긴 한데, 거기는 엄청 비싸지.
그러니까 비교가 안 돼.
<laughs> 임부장이 갑자기 머리가 언년이 같다 그래서 머리를 <laughs> 묶었습니다. 머리를 묶으니까 훨씬 낫네. 훨씬 좋아요.
풀어보고 싶었다, 왜?
<laughs> 약간 언년, <laughs>
닌 언놈이다, 그래.
아, 이게 하노이에서 뭐 임부장이야 워낙 하노이 생활이 오래됐고, 저도 이제 그래도 몇 년 지나서 한번 이동을 하고 싶었는데, 저번에 우연히 또 1월 달에 여기 이제 나짱을 오게 돼서 분위기나 날씨나 이런 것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좀 저희가 이쪽으로 이동을 하는 걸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동남아지.
네. 좋은 데가 있으면 찾아가고, 여기서 또 좋은 곳이 있으면 또 그쪽으로 찾아가고, 이럴 것 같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는 하노이에서 유튜브도 또 이제 재밌게 찍고 했는데, 지금부터는 냐짱에서 또 즐겁게 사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될 것 같네요. 그죠, 임부장님? 임부장 미안해. <laughs> 지금까지 내가 일반 모드로 찍고 있었네. 자, 지금부터는 약간 뽀샵 모드, 뽀샵 모드.
나 뽀샵 안 해도 되는데?
<laughs> 어?
자체가 뽀얀데 왜?
<laughs> 피리 해야 될 것 같거든. 오늘 지금 몇 도야, 근데? 한번 봐봐.
29도.
29도?
어. 29도 됐어.
29도 맞아?
어.
와, 29도인데 이렇게, 물론 뭐 여기 지금 보면 파라솔, 야외고요. 야외고 파라솔 이렇게 밑에 앉아 있는데, 와, 너무 시원하네.
그러니까 햇볕은 뜨거운데 그늘만 들어가면 시원하다.
와, 이럴 수가 있지?
에어컨 없이도 살 수 있을 것 같아.
바람이 덜 부면서 저기 앞에 보면 여기 한 100m만 걸어가면 바로 그냥 냐짱 비치 해변가가 있습니다. 아, 좋다, 좋아.
이제 몸매를 다져야지. 냐짱 비치에서 또 비키니샷을 위한
몸매는 약간 우린 다시 태어날 거야. 될 것 같아.
이번 생에 포기하나? 절대 안 되지.
어쨌든 지금 4월 10일에서 4월 15일 정도 사이에 날짜를 맞추고 있는데, 그 이후의 영상들은 이제 냐짱에서, 나트랑에서 즐겁게 지내는 또 생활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하노이에서 사실 아직 못 보여드린 게 많은데, 그지?
냐짱 포함해서 일단 중구 맛집을 다 한번 쓸어봐야 되겠어.
냐짱 포함해서 달랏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습니다. 하노이를 떠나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또 하노이 계시는 분들도 여기 또 이제 뭐 쉬시고 이럴 때 또 여기 오시면 좋으니까 또 여기 정보들을 보신다고 생각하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는 냐짱 시내에서 한 5분에서 한 7분 정도 차를 타고 왔고요. 뭐 멀지는 않습니다. 여기 동네 이름이 뭐지? 푹화, 푹화라는 동네고 신도시라고 합니다. 이런 주택 단지들이 쭉 모여있는 동네네요. 자, 오늘 볼 집은, 자, 동네는 이렇게 생겼고, 오늘 볼 집은 여기입니다. 4층짜리 건물이고, 단독으로 되어 있고요. 아직 옆 건물들은 아직 세워지지가 않았네요. 지어지지가 않았네요. 소파가 있고, 자, 여기는 입구고요. 여기가 다이닝 룸, 거실이랑 주방, 2층. 고마워. 자, 이쪽에 방이 하나가 있고, 화장실이 딸려있는 방이 하나가 있고, 반대쪽으로 가면 여기도 방이 하나가 있고, 붙박이 장도 있고, 이쪽에도 화장실이 또 하나가 있고, 방이 일단 2층에 두 개. 또 이렇게 냉장고하고 주방이 있고, 거의 뭐 게스트하우스 하면 될 수준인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3층.
3층에 올라오면 똑같네. 구조는 똑같이 침대방이 있고 붙박이장이 있고 또 화장실이 있고 깔끔하네요. 거의 새 건물, 신축 건물. 이쪽에도 방이 있고 붙박이장 있고 여기도 화장실 있고. 오케이. 자, 4층에 올라오면 여기도 주방이 있고, 이쪽으로 나가면 여기는 세탁기하고 뚫려있는 공간. 여기도 화장실이 있고, CCTV 있고, 약간 옥상 같은 느낌이네. 옥상 같은 느낌. 그리고 안쪽에 보면 이게 뭐지? 무슨 공간이지? 여기도 방일 것 같은데 일단 이런 공간이 하나 더 있네요. 방이라 하기는 애매하고 괜찮긴 한데 임부장님은 여기도 비어있고 요 옆에도 비어있어서 곧 공사가 시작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네요. 그러면 또 한 1년은 엄청 시끄러우니까 조금 그런 것 같습니다. 어쨌든 동네는 좋습니다. 동네는 괜찮습니다. 자, 바로 다음 집으로 왔는데, 이제 한 블럭 앞쪽에 있는, 예, 이 집은 이제 큰 길 쪽에 있는 집인 것 같습니다. 저 건물인 것 같은데. 저녁에 급하게 또 이게 집을 한 군데 보러 왔습니다. 여기는 완전 그 해변가에서 가까운 시내 쪽이고, 시내 쪽에 골목 안쪽에 있는 주택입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 들어오면 2층.
3층도 똑같이 방 있고 붙박이장 있고. 층에서 내려오면 그런 느낌. 주방이랑 거실이랑. 저녁에 마지막으로 한 군데 더 보러 왔는데 도저히 어딘지가 모르겠네. 어딘지 모르겠네. 여기. 이렇게.